나는 부자다. 한 분도 안 계세요. 우리는 스스로 잘 부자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동시에 우리 마음속엔 내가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라는 비유에 살아서는 부자, 죽어서는 나사로가 되고 싶어요. 아, 솔직히 이게 우리 마음 같아요. 오늘은 바로 그 핵심적인 질문, 우리가 재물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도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셔서 즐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하십시오. 삶에 대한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고 강조해요. 우리의 삶이 정말 행복하고 풍성해지려면 모든 것을 풍성히 주셔서 즐기게 하시는 그분에게 소망을 두어야 된다. 소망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래와 현재가 한 덩어리로 통합이 돼요. 미래의 것이 현재로 들어와요. 그리고 그 지점까지 가게 만들어요. 그러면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지점은 그곳을 가는 과정일 뿐이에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자기 자신에게 소망을 둘 수밖에 없어요. 자연스럽게 내가 주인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재물에 소망 두게 돼요. 그 재물이 축적되어 있으면 안정감을 느껴요. 근데 십칠 절에 보면 재물은 덧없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재산 가치가 맨날 이거 왔다 갔다 바뀌잖아요. 이렇게 올랐다가도 훅 떨어질 수 있고, 정말 큰 돈이라 생각했는데 확 사라질 수도 있고, 그렇게 불안하는 게 재물이에요. 재물을 주신 그 주인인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셔서, 풍성히 한 건 하나님의 행동이에요. 하나님의 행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우리는 재물을 갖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저 풍성히 누리게 해주세요, 즐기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 얼만큼 하세요? 누리고 싶어요. 즐기고 싶어요. 근데 한편에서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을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 우리의 삶이 풍성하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하나님하고 분리된 누림, 그게 문제예요. 하나님 풍성히 주시는 분이고 그걸 누리게 하시는 분이에요. 가난해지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주인의 목 속에서 우리가 풍성히 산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 마음속에 자꾸 재물의 소망을 두게 돼요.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벌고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어요. 내 마음이 가 있는 대상에게 돈을 써요. 이 기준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사랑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돈에 대한 구절이 얼마나 많을까요? 무지하게 많습니다. 예수님 전체 가르침의 십오 퍼센트가 돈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재물에 대한 것을 정리하지 못하면 저희는 청지기로서 사는 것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세례 요한이 회개를 외쳤습니다. 질문해요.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냐고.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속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라. 너희에게 정해준 것보다 더 받지 말아라. 속여서 빼앗지 말고 너희의 봉급으로 만족하게 여겨라. 진정한 회개는 결국 삶의 방식이 변화되어서 특별히 재물과 재능을 바르게 사용하도록 한다는 것이에요. 이게 핵심이에요. 근데 실제 생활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 변명을 합니다. 그 첫 번째가 지금 가진 것보다 조금만 더라는 변명이에요. 목적 없이 재물을 쌓아두지 말라는 거예요. 탐심이 뭐냐면 더 갖고 싶은 욕망이에요. 성경은 이 탐심을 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배력이 있어서 그래요. 조금만 더 가지면 그거 할게요라고 미룬다고요. 가족들이 일순간에 깨지는 일들을 가끔 봐요. 유산 상속 때문에 두 형제가 로또에 당첨이 됐어요. 한 사람은 살인자가 되고 한 사람은 피해자가 됐어요. 그렇게 탐심은 지배력이 있어요. 두 번째 우리가 경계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은 어려워서 조금 후회라는 핑계예요. 재물의 소망을 두면요, 상황에 끌려가요. 지금 여기 학생인 분들도 취업하신 지 한 일 년차, 이 년차 연애 중인 커플도, 젊은 부부도 계실 겁니다. 중년의 부부들 은퇴하고 나서 이게 우리의 삶이에요. 최적의 환경이라는 건 우리 인생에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가난과 우리의 청지기의 삶은 무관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청지기의 삶은 각 사람의 형편에 대해서 평가됩니다. 동전 딱 두 개를 헌금한 가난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 보셨어요. 그날의 모든 헌금 중에 그녀의 헌금이 가장 많았다 이야기를 하세요. 우리가 가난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가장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청지기가 될 수 있어요. 또 선을 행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아낌없이 베풀고 즐겨 나누어 주라고 하십시오. 좋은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이 자원을 가지고 그 자원을 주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 그러면 그게 다 좋은 일이에요. 사람들이 보기엔 정말 가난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요? 나누고 살아요. 다른 사람들을 부유하게 만들어요. 세상이 뭘 보겠어요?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지? 아, 저 사람 주인이 그런 분이구나. 하나님처럼 쓰라는 거예요. 그게 재물의 청지기에게 가장 중요한 태도입니다. 그렇게 하여 앞날을 위하여 튼튼한 기초를 스스로 쌓아서 참된 생명을 얻으라고 하십시오. 사실 우리가 재물의 청지기로 잘 산다는 건 우리 자신을 위한 거예요. 바울은 뭐라고 그러냐면 앞날을 위한 튼튼한 기초를 쌓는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것이 문제예요. 재물 그 자체는 가치 중립적입니다. 사용해야 될 도구이지 사랑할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유한한 것을 사용해서 영원한 것을 우리가 얻을 수 있어요.
예수님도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너희의 소유를 팔아서 자선을 베풀어라. 하늘에다가 없어지지 않는 재물을 쌓아두어라. 우린 깨어진 세상 안에 삽니다. 근데 동시에 하나님 나라 안에 삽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달리 재물을 사용합니다. 우리의 가계부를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그 가계부 안에는 우리의 삶이 고스란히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서 영원을 사는 사람이에요. 우리의 매일의 그 가계부, 그 가계부를 통해서 주인은 우리에게 좋은 청지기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이제 일 분간 침묵하도록.